아, 네. 안녕하세요. 이제 저는 오늘 어, Sample-based Quantum Chemistry Simulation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될 아이비엠 Quantum 어, 지금 이제 교육이랑 그 다음에 리서치 팀을 이제 그 하고 있고요. 한국에서 이제 그 아이비엠 Quantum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하는 양자 컴퓨터의 이제 응용이나 그리고 연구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사십 분이 아니라 이십 분 네, <laughs> 발표인 거를 이제 들어가지고 어 제가 원래 한 그 피피티가 사십 장 있기 때문에 이게 그 어, 좀 중요한 내용만 조금 더 짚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제가 그 뭐 레퍼런스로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보실 수 있는 저희 교육 자료나 이런 것들을 따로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가셔가지고 어, 나중에 더 알아보시거나 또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또 연락을 주시, 주시면 더 이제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이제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첫 번째로 어, 설명드릴 첫 번째 이제 질문은 요거죠. 저희가 이제 자연 지금 이제 이 sample-based quantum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전에 양자 컴퓨터를 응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어 저희 유리님이 이제 유리상이 저희 오전에 keynote speaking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응용 방안에 응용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이제 오늘 예, 지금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는 그 중에서 이제 자연 현상을 시뮬레이션 하는 거, 그 중에서도 자연에서 발생하는 양자 현상에 대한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그런 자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은 그 자연이 이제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컴퓨터로 계산할 수 있는 거에 한계를 넘어가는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특히 이제 양자 현상 같은 경우에는 이 그 수학적인 수학적으로 이제 계산하기가 어려운 개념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되고, 이제 그 뭐 지수함수적으로 이렇게 증가를 하게 되는 exponential growth를 보이는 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이런 계산 문제 때문에 저희가 양자 컴퓨터를 가져오는 이유도 결국은 이 네이처 시뮬레이션, 자연현상을 시뮬레이션 하는데 사용을 하고 싶은 거다. 그 점을 꼭 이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양자 컴퓨터를 사용한다는 것은 저희한테 이제 이런 기존의 컴퓨터로 계산할 수 없었던 것, 특히 자연현상에 관한 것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양자 역학이 관여를 하기 때문에 이 양자 역학적인 계산들을 당연히 양자 컴퓨터로 한다면은 이제 계산이 좀 계산이 훨씬 더 잘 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 중에서 지금 이제 어떤 문제들을 보고 싶은 건지 그거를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지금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저희 그 인간의 이제 단백질, 인간의 이제 세포 안에 있는 단백질, 그리고 그 단백질 안에서 어 저희가 이제 시뮬레이션 했던 이 FeS, 그러니까 iron sulfur cluster, 그 철황 클러스터에 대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철황 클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직 그 단백질 전체를 저희가 시뮬레이션 하는 거는 아니지만 이런 철황 클러스터 같은 이미 이런 작은, 굉장히 작은 스케일의 분자 단계에서도 어 고전적인 컴퓨터로 이 철황 클러스터의 정확한 뭐 ground state 에너지라든지 이, 이 분자의 어떤 성질을 아직까지 제대로 계산을 하지 못하고 있고, 이것이 이제 물론 계산한 결과가 있지만, 고전적으로 계산한 결과는 있지만 그것이 정말 정확한 값인지 그런 정확한 값인지도 알 수 없고, 그리고 그 계산을 하는 것도 보시면은 이제 exact하게 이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게 막 육십삼 어, 피아이비하고 이제 실제로 거의 그냥 계산이 불가, 실제로 그냥 어, 슈퍼컴퓨터에서도 갖고 있지 않은 사이즈의 메모리가 필요한데다가 어, 이거를 이제 approximate한 method, 가장 이제 정확한 것으로 알려진 DMRG 같은 방법도 엄청난 비용이 들거든요. 디엠알지를 사용할 디엠알지를 이제 지원하는 소프트웨어나 아니면 이제 디엠알지에 대한 이제 인풋이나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도 엄청난 비용이나 노력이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하고도 이제 여덟 시간씩의 이게 계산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 DMRG 계산을 만약에 그 다 준비를 해가지고 큐를 넣는다고 해도 이 DMRG 계산을 할 수 있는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여덟 시간이 아니라 거의 한 달, 두 달씩 이제 계산을 돌려야 이제 계산 결과를 받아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Q, 지금 저희가 양자 컴퓨터를 도입을 함으로써 요거는 이제 실제로 그 칠십칠 큐빗 양자 컴퓨터, 아이비엠 양자 컴퓨터를 사용해서 십이 분 정도 계산을 한 결과, 그리고 그거를 가지고 어, 슈퍼컴퓨터, 저희가 후가쿠라고 하는 일본의 그 리켄에서 있는, 리켄의 이화학 연구소에 있는 후가쿠 슈퍼컴퓨터를 활용해 가지고 한 1시간 정도 계산을 수행함으로써 사실 이제 디엠알지에서 계산한 거하고 거의 이제 동등하거나 비슷한 결과들을 얻어내고 있어요. 이게 그 이전에 막 작년에 제가 이제 똑같이 여기 엘지 에스디씨에 서가지고 이런 결과들을 얘기했을 때보다 훨씬 더 약간 많이 발전된 결과이고 실제로 뭔가 고전적인 방법이랑 비교가 가능한 결과가 이제 나오고 있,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알고리, 이 알고리즘은 아까 이제 화학이나 생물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여러 가지 다른 어, 다른 응용 분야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어, 그 배터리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결국 이제 화학 화학이 이제 적용되는 것 중에서 이제 그 이차 전지나 이런 배터리 문제가 굉장히 많이 다뤄지고 있고 많은 이제 산업적으로 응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배터리 문제에서도 아까 나중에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런 배터리 문제에서 전고체 배터리에서 이제 그 에스큐디를 활용해 가지고 그 화학 반응이나 이런 거, 화학 반응이나 그런 에너지 계산이 수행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아예 신소재 분야에서 어떤 뭐 보잉이나 아니면 어 여러 항공사에서도 이 그 양자 알고리즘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새로운 소재, 새로운 소재의 성질들을 한번 이제 양자 컴, 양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성질들을 한번 찾아보고 그거를 통해서 뭔가 훨씬 더 가볍고 그 다음에 생산 생산 효율이 우수하고 훨씬 더 이제 싸게 만들 수 있는 신소재를 개발하고 있고, 그리고 당연히 이제 어 다시 이제 화학이나 생물학으로 돌아오면은 이제 이 생물학 분야에서 어떤 그 이전에는 발견하지 못했었던, 이전에는 계산할 수 없었던 생명 현상 그리고 그런 반응들, 이것들을 확인하고 또 이제 antibiotic 어떤 드럭나 어떤 이제 그 약이나 이런 것들을 개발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거기다가 이제 superconductor 연구는 당연히 이제 그 물리적인 분야니까 당연히 이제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 가지고 이런 superconductor 연구에도 응용이 가능하겠고요. 그래서 이런 모든 연구들, 이런 것들이 결국 저희가 지금 제가 오늘 이제 발표할 내용은 결국 여기 operating system, 여기 어, 이, 이 전체 우주에 있던 어떤 operating system이 결국 이 quantum physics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똑같은 operating system을 갖고 있는 quantum system을 quantum 컴퓨터를 사용해 가지고 이 시뮬레이션을 해야 된다라고 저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시간 아 네. 그래서 시간 관계상 몇 가지는 건너뛰고 그 바로 내용 그다음 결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지금 이제 요 발표 같은 논문 같은 경우에는 어, Chemistry Beyond Exact Solutions on a Quantum Centric Supercomputer라고 하는데 이제 Science Advances에 올해 이제 출판이 됐었고 원래 이제 preprint arXiv 논문은 작년에 어, 나왔었습니다. 작년에 나오고 나서 이게 그 지금까지 굉장히 그 이후 후속 연구가 엄청나게 활발하게 되고 있는 연구고요. 이때 그 결과를 한번 보시면은 저기 이제 디엠알지가 아까 저희가 얘기했었던 그 가장 조금 더 이제 이상적인 결과, 그 다음에 CCSD, CISD, 그 다음에 옆에 같이 plot이 되고 있는 그 HCI 방법들, 이런 양자 화학에서 계산을 수행할 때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랑 저희가 양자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계산한 거의 방법을 이제 비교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비교한 결과들을 어, 간, 비교한 결과들을 그냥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어, 거의 eigenstate A, B, C, 특히 이제 FES 가운데 결과 중에서 가장 오른쪽 결과를 보시면은 이제 eigenstate C에서는 거의 이제 디엠알지에 인접한 결과를 얻었을 뿐만 아니라 A나 B에서도 원래 고전적으로 계산하는 HCI 방법, HCI 방법에서 거의 그냥 할 수 없는 단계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어, 저기서 HCI 지금 작년에 바, 발표됐을 때 이미 HCI 방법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space들을 고려해서 많은 더 정확한 결과들을 얻어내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뒤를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최근에 여기 이제 요거는 이제 에프이 투 에스투에서 이렇게 거의 DMRG Most Accurate Classical Method에 근접한 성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어 아직 이거는 이제 발표가 되지 않은 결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전에 그 아까 보셨던 이제 CCSD 방법보다 이제 그 최근의 결과를 조금 더 향상함으로써 그 DMRG 결과에 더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제 전에는 이제 저 위에 오더에 있었다면은 벌써 이제 올해 이거의 그 정확성이 향상되면서 디엠알지에 거의 가까워지고 한 오차가 영 점 이 정도 되죠. 영 점 이 하트리 정도면은 그러면 이제 점 이제 그게 다시 이제 영 점 영일 그리고 영 점 영영일 이렇게 해서 어, chemical accuracy에 도달하는 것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저희가 수행을 하고 있냐? 그 방법론이 이제 요 에스큐디라고 하는 방법의 핵심이겠죠. 그거를 저희가 quantum centric supercomputing이라고 부르는데 그게 바로 그 classical한 저희가 병렬 연산 컴퓨터, 슈퍼컴퓨터와 그 다음에 양자 컴퓨터의 성능을 이제 합해가지고 hybrid method를 접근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원래 그 후가쿠에서 갖고 있는 뭐 오 피타바이트의 메모리 같은 메모리보다도 더 넘어가는 에프이 포 에스포의 뭐 육십삼이 넘어가는 이 그 용량의 이런 계산을 원래 슈퍼컴퓨터에서도 수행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원래 슈퍼컴퓨터에서도 수행을 할 수 없고 이 에프이 투 에스투, 엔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 이제 이 기가바이트, 이제 삼 기가, 삼십삼 기가바이트 이런 것들에서 오더가 만들어졌다고 하면은 이제 에프이 포 에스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한 세계에서 이제 이, 삼 위 하는 슈퍼컴퓨터의 후가쿠보다도 훨씬 그 뒤에 있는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게 또 비교할 수 있는 것, 비교할 수 있는 건 이거는 이제 저거는 아니에요. 이게 그 fault tolerant quantum computer, 그러니까 오류 정정 오류 정정이 완전히 어, 들어온 다음이 안 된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오류 정정이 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그 고전적인 방법이랑 양자 양자 컴퓨터의 방법론을 얼마나 잘 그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냐에 따라서 이 quantum centric supercomputing을 하는 게 거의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두 시간 정도의 계산으로 이러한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거. 만약에 fault tolerant quantum computer라고 하더라도 완전히 그냥 그 양자 컴퓨터만 사용한다면은 거의 뭐 그 사백만 일이 걸린다 이렇게 저희가 예측을 하고 있거든요. 사백만 일이 걸릴 거를 양자 컴퓨터랑 고전 컴퓨터가 다 잘하는 게 있으니까 양자 컴퓨터로 잘하는 거, 고전 컴퓨터로 잘하는 거 이거를 잘 분배해가지고 계산함으로써 이걸 거의 두 시간으로 줄일 수가 있었다라는 게 첫 번째 takeaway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여러 가지 그 병렬적으로 연산을 할 수 있는 것들을 활용을 했다. 활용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그 찍고 넘어갈게요.
어, 저희가 에스큐디라고 하는 거를 그 실행할 때는 저희가 sample sample based method라고 제가 처음에 얘기를 했었, 했었죠. 이 sample based method라는 거는 이제 첫 번째 그 양자 회로를 통해서 하는 부분과 그다음 이거를 통해서 이제 샘플을 채취하고 양자 회로와 양자 상태에서 샘플을 채취하고 그거를 통해서 이제 그 작은 작은 이제 쪼개가 문제를 쪼개는 거예요. 그 샘플에 기반해서 문제를 쪼개서 이 subspace 안에서 이제 고전적인 방법으로 이 에너지를 계산을 함으로써 이 에스큐디라고 하는 전체적인 알고리즘이 완성이 되는데, 이제 처음에 그 양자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원하는 양자 상태 양자 상태에서 어떤 그 오비탈, 어떤 전자, 전자들이 어떤 오비탈에 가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정보를 샘플을 해요. 그 다음에 그 샘플한 결과를 가지고 고전적인 컴퓨터로 돌아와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그 갖고 있는 샘플들이 뭐 만 개, 십만 개 있을 텐데 그 중에서 뭐 이천 개, 오천 개 이 정도만 이제 가져와 가지고 샘플링을 해도 저희가 한 그 한 칠십칠 개 오비탈이 오비탈이 한 그 삼십, 삼십사 개, 삼십이 개 이 정도가 있는 건데 그 서른두 개 오비탈 중에서 예를 들어서 반만 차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거의 그 오더가 막 경우의 수가 그거보다 훨씬 더 커지잖아요. 거의 뭐 삼십이 씨, 십육 이런 것들을 이제 계산해 보면은 굉장히 큰 숫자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그 경우의 수 중에서 가장 그, 그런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경우의 수를 양자 컴퓨터를 통해서 채취한다. 그 다음에 그거를 통해서 이제 고전적인 방법으로 더 정확한 계산을 수행한다. 이런 것이 에스큐디라고 하는 알고리즘의 전반적인 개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어떤 결국 이 하드웨어에서 이루어지는 거라는 게 그 어떤 저희가 양 시뮬레이션을 하고 싶은 분자가 있으면 그 시뮬레이션 하고 싶은 분자를 먼저 첫 번째로 저희가 보통 이제 씨피유를 통해서 이거를 양자 상태로 어, 매핑을 해줘야 되죠. 이제 양자 상태로 매핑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최적화하는 것들은 조금 더 이제 복잡한 문제가 되기 때문에 CPU 서버에서 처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문제가 다 양자 상태가 이런 게 정의가 되면은 그런 것들은 이제 큐피유 양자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샘플링이 이제 수행이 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거기서 얻어진 샘플들, 거기서 얻어진 여러 가지 경우의 수, 어, 각 오비탈의 전자들이 존재할 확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지피유로 가져가서 이제 가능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들을 가지고 이제 어, ground state 에너지, 에너지 계산을 수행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것이 결국 이제 전반적 저희가 알고 있는 분산 컴퓨팅이랑 그다음에 양자 컴퓨터가 같이 작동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이제 잠깐만 보여드리고 싶은 게, 그럼 양자 회로는 어떻게 만들고 있냐? 이 양자 회로를 만드는 방법도 굉장히 clever하게, 어, 굉장히 똑똑하게 만들 만들었는데요. 요, 알- 요 양자 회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그 물리적인 물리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Hamiltonian, 뭐 물리적으로 알고 있는 어떤 양자 양자 에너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저희가 갖고 있는 하드웨어에서 실제로 실행이 가능한 거를 잘 이렇게 섞어가지고 실제로 실행이 가능하면서 그 물리적인 의미도 잘 갖고 있는 이런 그 양자 알고리즘을 만들었어요. 지금 이제 그러 지금 이제 방금 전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지는 양자 회로들 실제로 어 저희가 갖고 있는 아이비엠의 양자 컴퓨터에 매핑을 해봤을 때 이제 이렇게 spin up 상태, spin down 상태가 어 양자 컴퓨터로 이렇게 일자로 매핑을 하고 그다음 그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에너지 어 에너지의 상호작용은 이제 중간에 큐빗 하나씩의 간격을 두고 띄어 띄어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요게 이제 어 원래대로라면은 이 스핀들이 전부 다 다 연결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약간 그 십자 오비 아, 뭐라고 하죠? 이제 그리드처럼 이렇게 spin up과 spin down이 모든 애들이 다 오비탈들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하는 대신에 조금의 이제 approximation을 추가하고 대신 이제 이건 sample based이기 때문에 샘플링이 잘 된다면은 이게 어느 정도의 approximation을 허용할, 허용할 수 있다, 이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제 더 하드웨어에서 실행하기 쉬운 양자 알고리즘, 양자 회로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두 가지 그 이런 두 가지 결, 아, 이제 두 가지 어, 테크닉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실제로 이 에프이 투 에스 투 클러스터 그리고 에프이 포 에스 포 클러스터라고 하는 이제 실제 저희가 어, 미토콘드리아나 아니면 뭐 엽록소나 이런 데에서 이 FES 클러스터가 그 철황 클러스터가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이게 뭐 광합성이라든지 아니면 에이티피의 합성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생명 현상에 실제로 얘네들이 이제 관여를 해서 그 생명 현상을 이끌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현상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이 FES 클러스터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실제로 양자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계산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이제 얘기를 하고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내기 전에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은 게, 그러면 요것만으로 끝이냐? 아니죠. 이제 그거를 더 정확하게 더 다양한 분야에 응용을 하기 위한 노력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맨 위에 있는 게 아까 지금 이제 보여드렸었던 그 Chemistry Beyond 어, Chemistry Beyond Exact Solutions 어, 문제라고 아, 논문이라고 하면은 그 외에도 이제 supramolecular interaction에 대해 가지고 에스큐디를 해보자. 아니면은 이제 open shell 시스템, 요거는 이제 전자가 더 있거나 없거나 약간 이온 상태 아니면은 이제 뭐 그 저기 산화, 환원 반응 이런 것들이 일어날 때 그러면은 요걸 어떻게 계산을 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또 어, organic chemistry에서 그 C 그러니까 주로 이제 탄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어, 벤젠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그 탄소가 포함되어 있는 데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excited state, 어떤 들뜬 상태에 대해서도 계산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뭐 에이치투오나 여러 가지 그런 용매가 들어간다면은 어떻게 결과가 바뀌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클리블랜드 클리닉이나 록히드 마틴에서 이제 굉장히 적극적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고, 어, 전에 이제 Krylov method라고 하는 조금 더 약간 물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 결합이 됨으로써 지금 이제 마지막에 요것만 보셔도 괜찮아요. Superconductor에서의 어떤 전자 전달 모델, 즉 허버드 모델이나 에머리 모델 같은 경우에 전부 다 이제 그 초전도 연구에서 활용이 될 수 있는 모델들이거든요. 이런 모델들에서 이제 전자의 전달이라든지 이 초전도성에 대한 규명, 그 성질을 규명하는 것도 연구가 될 수 있겠고, 아까 이제 그 저기 록히드 마틴의 결과를 조금 더 이제 살펴보면은 이 록히드 마틴의 결과에서 록히드 마틴이 했던 게 그 어, 전자가 이제 전자가 홀수개, 전자가 이제 전부 다 페어를 이루지 않고 좀 이제 다른 방법으로 만들어져 있을 때 어, 예를 들어서 반응 그렇게 됐을 때 이제 얻을 수 있는 건 반응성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그거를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어, 촉매 반응이나 이런 것들을 계산할 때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오픈 쉘 문제를 정의를 하는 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아이비엠 퀀텀에서 아까 맨 처음에 제가 얘기했었던 배터리 material, 배터리에 관해 가지고 할 때도 그러면은 리튬이랑 아 그 리튬 배터리 정, 리튬 배터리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산화환원 반응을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보자. 그것도 한번 그것도 이제 에스큐디를 활용해 가지고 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런 이제 모든 결과들이 여러분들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여기 아이비엠 Quantum Learning 플랫폼에서 저희가 이제 quantum diagonalization 알고리즘 그리고 SQD add-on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실 수가 있고, 지금 어, 몇 가지 약간 어, 간단한 계산들 같은 경우에는 그 여러분들 오픈 액세스로 십 분 정도의 양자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기본적으로 다 주어지게 돼 있는데, 이 십 분 안에도 그 한 번씩 이제 계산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게 어 생각보다 약간 쓰기 쉬운데 약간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이제 관심이 있으시다면은 시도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시도를 해보시면서 뭔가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하면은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더 얘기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